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에베소서 오 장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우리는 침묵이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하고 끊임없이 무언가를 말해야 합니다. 말로써 자신을 표현하고 이루고 성취한 것들로 자신을 증명합니다. 바쁘게 살아가는 것이 삶에 충실한 것으로 여기고 여유와 공백이 생기면 불안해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을 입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구체적인 삶의 모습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학문을 깨닫기 위해서 그것들을 배우고 생각하고 고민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수학 문제 하나를 풀어도 배운 것들을 생각하고 고민하면서 그 문제를 풀어냅니다. 여유 있는 삶을 위한 투자와 재테크를 위해서도 우리는 공부하고 생각하고 고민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지식과 지혜는 어떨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에게 삶의 지식과 지혜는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먼저 그리스도의 뜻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생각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삶을 자세히 주의해서 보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혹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멈춰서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생각하고 고민해야 합니다. 그 뜻을 놓치고 살아가다 보면 일에 치이고 삶의 문제들에 치여서 시간의 물살에 휩쓸려 살아가게 됩니다. 하루하루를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면 시간은 화살처럼 지나고 세월은 유수처럼 흘러갑니다. 하지만 악한 세상은 우리에게 멈춰서서 그리스도를 배우고 그 뜻을 조용히 구하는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가는 것이 부지런한 것이고 멈춰 서는 것을 게으르다고 생각하게 만듭니다. 잠시의 여유가 생기면 스마트폰이나 티비, 라디오 또는 음악 등으로 그 틈을 메워버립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여기서 아끼다 라는 뜻은 원어로 구하다, 건져내다 라는 뜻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악한 세상에서 세월을 건져내라는 뜻입니다. 흐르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찾아라. 이 말은 인생은 짧고 세월은 빠르니 시간을 아껴서 부지런히 살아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삶의 문제에 묶이게 하고 정신없이 일상을 살아가게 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드는 이 악한 시대 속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의도적으로 그리고 적극적으로 분별하고 찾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육을 입고 살아가는 우리의 힘으로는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오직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사람들은 인생이, 삶이 내 마음대로 안 될 때 힘들고 괴로워하면서 그 감정들을 잊기 위해 술을 마십니다. 또 내 마음대로 무언가를 이루어내서 즐겁고 기쁠 때 그 감정들을 지속시키기 위해서 술을 마십니다. 술을 마시면 힘을 얻고 용기가 생겨서 내 힘으로 다 하고 이룰 수 있을 것 같이 느껴집니다. 하지만 술에서 깨어나면 다시 괴롭고 나약한 상태로 돌아오게 됩니다. 술은 우리의 감정을 자극해서 잠시의 위안과 용기를 줄 수 있을 뿐입니다. 세상이 괴롭고 힘들고 내 맘대로 안 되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하나님의 뜻이 아닌 세상의 뜻과 방식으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악한 시대 속에서 세상의 방식이 아닌 그리스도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가능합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에게 세상이 주는 잠시의 기쁨이 아닌 진짜 기쁨에서 나오는 시와 노래와 찬송이 흐르게 합니다. 진정한 안식과 평안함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한 성령의 충만함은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함이 넘치게 합니다. 주어진 것들에 만족하지 않으면 절대 나올 수 없는 것이 감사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와 사랑으로 내 잔이 넘침을 보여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게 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그를 위해 죽으신 형제 자매임을 깨닫게 되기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를 낮게 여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악한 시간 속에서 그리스도의 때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뜻과 계획을 우리의 삶 가운데로 건져 올려야 합니다. 그리고 성령의 충만하심을 따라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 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렇게 바쁜 일상 가운데 잠시 멈춰서서 그리스도의 뜻을 자세히 주의해서 구하고 묵상하고 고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을 배우고 구하고 깨닫는 시간을 허락하지 않습니다. 일상의 문제와 삶의 걱정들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여유를 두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잠시의 틈조차 스마트폰이나 미디어로 채워버립니다. 그렇게 악한 시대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배우고 그 지혜를 깨닫길 원합니다. 흐르는 시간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건져 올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그 뜻을 구하며 성령의 충만하심을 따라 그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진짜 노래, 참된 기쁨, 진정한 감사가 넘치는 삶. 그 뜻 안에서 서로 섬기며 사랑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그리스도의 뜻을 구하는 지혜와 그리스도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참된 지식과 지혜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